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월급은 꾸준히 들어오는데 통장은 항상 텅 비어있는 느낌. 왜 우리는 열심히 일해도 늘 돈이 모이지 않을까요? 오늘은 한국 직장인들의 월급 vs 물가 격차, 바로 체감 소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2019년 대비 2024년까지 한국의 평균 임금은 약 17% 올랐습니다. 하지만 같은 기간 물가는 22% 이상 올랐죠. 즉, 월급은 늘었는데 실질 구매력은 오히려 줄어든 겁니다. 예를 들어 2019년에 월 100만 원으로 장을 볼 수 있었다면 지금은 같은 품목을 담으려면 122만 원이 필요합니다. 결국 월급 인상분이 물가 상승을 따라잡지 못하면서 체감 소득은 줄어들고 있는 거죠. 특히 장바구니 물가는 직장인들에게 더 직접적으로 다가옵니다. 달걀, 우유, 채소, 라면 같은 필수 식품은 지난 5년간 두 자릿수 이상 올랐습니다. 서울 시내 직장인 점심값 평균도 이제 1만 원 밥상을 넘어 1만 3천 원대까지 치솟았죠. 여기에 전기요금, 교통비까지 오르면서 직장인들의 생활비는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이러니 월급은 그대로인데 돈 쓸 곳은 더 많아졌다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이 격차는 지역과 세대에 따라 더 심각하게 느껴집니다. 서울 직장인의 경우 월세와 전세 대출 상환만으로 소득의 절반 가까이를 지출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2030대는 주거비와 교육비 부담으로, 4050대는 자녀 교육비와 노후 준비로 허리가 휘죠. 반면 지방 중소도시는 상대적으로 주거비 부담이 덜하지만 임금 수준이 낮아서 결국 체감 격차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즉, 어디에 살든 벌어도 모이지 않는 돈은 한국 직장인 모두의 공통된 고민이라는 거죠. 물론 최근 들어 임금 상승률이 물가 상승률을 조금씩 따라잡고 있다는 희망적인 신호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격차를 좁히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고 그 사이 직장인들의 생활 부담은 계속 쌓이고 있죠. 월급과 물가의 간극을 줄이는 건 단순히 개인의 절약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풀어야 할 구조적 과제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월급은 오르는데 통장은 왜 비어 있다고 느껴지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체감 격차를 공유해 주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